미련한 자의 입과 입술은 악인을 두둔하고 다툼을 일으키고 매를 자청하고 자기의 멸망을 자초하고 자기 영혼의 그물이 되고 남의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주여, 우리가 미련한 자의 입과 입술을 갖지 않게 하소서. 교만한 부자는 재물을 그의 견고한 성과 높은 성벽으로 철썩같이 믿고 여깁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성도들에게 견고한 망대입니다. 겸손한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습니다. 견고하게 우리를 지켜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무한 신뢰 의지하면서 우리가 겸손한 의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